샬롬, 말씀 묵상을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시편 89편 19절부터 37절은 어제 묵상 본문인 3절과 4절에서 잠깐 언급되고 지나갔던 부분이었던 3절과 4절의 그 부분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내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주말 묵상 시간을 통해서 오늘은 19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19절에서 다윗은 그때라고 해서 3절과 4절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사역자 일꾼으로 삼으실 때 하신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내가 능력 있는 용사에게 돕는 힘을 더하며 백성 중에서 택함 받은 자를 높였으되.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능력 있는 용사에게 자신이 돕는 힘을 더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능력 있는 용사란 어떤 사람을 말하는 것일까요? 일단 먼저 용사를 생각해 보면 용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힘과 용기를 잃지 않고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완수하는 사람이 용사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용사 앞에 붙은 능력 있는 이라는 형용사가 붙었는데요. 능력 있는 용사는 어떤 용사를 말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용사하면 쉽게 싸움을 잘하는 사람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싸움을 잘하는 사람이 용사일까요? 아니면 달리기를 잘하는 사람이 용사일까요? 아니면 지략이 뛰어난 사람이 용사일까요? 아마 여기서 말하는 능력이 있는 용사는 인간적인 뛰어난 재능이나 재주가 있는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자 하는 그 믿음을 능력이라고 말하고 있고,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능력이 있는 용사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다윗이 사무엘을 통하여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뒤에 이스라엘과 블레셋 가운데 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때 어느 누구도 골리앗이라고 하는 장수 앞에 블레셋의 장수에게 나아가서 그와 싸우겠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함으로 골리앗 앞에 나아갔습니다. 또 골리앗 앞에 나아가서 그의 믿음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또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전쟁을 이스라엘이 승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었습니다.
그러니까 19절에서 말하는 내가 능력 있는 용사에게 돕는 힘을 더하신다라는 그 말씀은 어떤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을 하나님께서 더 도우시고 더 능력을 더해 주신다, 그런 것이 아니라 인간적으로 볼 때 아무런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그 무한하신 능력을 더해 주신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골리앗을 만난 것처럼 암담한 상황들을 만나게 될 때도 있고, 또 그런 상황들 속에서 우리는 낙심하고 좌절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발휘해야 할 능력은 우리가 잔꾀나 세상적인 지혜를 써서 그 문제를 어떻게 피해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모든 능력의 원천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그 문제를 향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그 믿음을 보시고 그 문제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문제가 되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그 문제 앞에 온전한 용사로 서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그렇게 하십니까? 바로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모든 것들을 경험하였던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 그렇게 고백하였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문제로 둘러싸여 있고 어려움, 고난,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는 스스로 약해지지 말고 우리의 믿음에 근거하여 용기 있는 모습으로 매일의 삶 가운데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시는 힘이 우리에게 더해짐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어서 19절 하반절과 20절에서 백성 중에서 택함 받은 자를 높였으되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자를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사역자 청지기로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부모조차도 그리고 어떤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던 그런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마치 밭에 감춰져 있던 그런 다윗을 찾아내시어 자신의 일꾼으로 세우시고 그를 통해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말씀이 통치하는 나라가 되도록 그렇게 세우셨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일꾼 청지기로 그렇게 기름 부음을 받아 세워질 수 있었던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니라 그 이유는 바로 믿음에 있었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믿음, 그 믿음이 다윗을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한 이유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믿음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세움을 받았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칭찬도 받고 명성도 얻었지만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명자로 세워진 이사야와 예레미야 같은 위대한 선지자들은 사람들에게 핍박을 당하였고 고통과 고난의 삶, 모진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천지 차이가 나는 그런 모습이고, 그래서 우리는 다윗과 같은 삶을 살아야, 그래야 성공한 삶이고, 그래야 하나님께서도 뭔가 우리에게 잘했다 칭찬하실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 하나님의 사명자 청지기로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맡기신 일에 최선을 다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 모두에게 아낌없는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그 사명을 마친 이후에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과 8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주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시겠다 말씀하신 그 사실을 믿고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오늘의 삶 가운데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삼키려고 달려드는 마귀를 향해 다윗처럼 우리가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돕는 힘을 더하시고 우리를 통해 주님의 영광스러운 일을 이루어 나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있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 그것이 그래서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를 삼키려고 하는 마귀를 향해, 그 세상을 조종하고 있는 그 마귀를 향해, 세상을 향해 우리가 그렇게 나아갈 때 우리는 22절에서 다윗이 했던 고백처럼 원수가 그에게서 강탈하지 못하며 악한 자가 그를 곤고하게 하지 못하리로다라는 그 고백을 우리도 우리 입술로 다시 되뇌이며 고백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기대하며 믿음의 용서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토요일을 또 보내게 될 텐데요. 오늘 하루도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하루를 보내시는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